안녕하세요. 자립왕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음, 나를 사랑하는 신박한 방법입니다. 최근에 유퀴즈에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그 편이 나온 적이 있어요. 제가 평소에 하던 생각이랑 굉장히 비슷했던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바로 스님에 대한 얘기였어요. 스님이 얘기해 주신 부분이 자신을 그 관찰자 시점에서 보고 좀 아바타처럼 생각을 해서 몸과 마음을 분리하라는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아, 그 말을 듣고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여기에 덧붙여서 제가 느꼈던 바를 얘기를 드리자면, 음, 제가 이제 회사 생활을 오랫동안 하면서 어, 매년 저한테 내려지는 어떤 그 업무 평가, 어, 성과에 대한 평가를 받을 때 좀 속상할 때가 많았어요. 어, 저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에 맞는 평가가 아니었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런 평가를 받을 때마다 너무 제 자신이 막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B를 맞았다고 하면, 아, 나는 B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뭐 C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A를 받게 되면, 아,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인가? 이런 식으로 그 어떤 평가와 나 자신을 너무 동일시했던 거죠. 그래서 평가가 좋으면 마냥 좋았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 너무 속상하고 자괴감이 많이 들었는데, 그게 몇 번 반복되다 보니까 좀 자신감도 많이 사라지고 저 자신이 되게 싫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평가밖에 받지 못한 제 자신이 능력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좀 마음이 별로 좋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생각을 바꿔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옛날에 그 어렸을 때 스트리트 파이터 그 게임 정말 많이 했잖아요. 오락실에서. 그 게임이 생각나면서 그 게임에 정말 다양한 캐릭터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 대전을 할 때 막 선택을 하잖아요. 캐릭터. 우리가 제일 잘 싸운다고 생각하는 캐릭터를 고르잖아요. 어떤 캐릭터로 할 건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남자 캐릭터보다 이제 춘리 캐릭터가 마음에 들어서 그 캐릭터를 자주 선택을 했던 것 같은데, 우리가 고르고 있는 캐릭터, 어, 정말 다양하죠. 가지고 있는 장점, 단점, 외형도 정말 다 다양하잖아요. 근데 그 많은 캐릭터가 주어졌을 때 우리는 어쨌든 그 중에 하나를 고르잖아요. 우리 자신을 그렇게 보면 어떨까 싶었어요. 물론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건 아니고 선택되어진 거죠. 이런 모습, 이런 형태로 선택되어졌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어, 만약에 내가 고른 춘리라는 캐릭터, 그 캐릭터가 만약에 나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춘리라는 캐릭터를 고를 때처럼 장점에 집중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많은 캐릭터에는 장단점이 다 존재하잖아요. 장점만 가진 캐릭터도 없고 단점만 가진 캐릭터도 없습니다. 그냥 그 각각의 다양성이 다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냥 나는 그 수많은 사람들, 어, 그 수많은 캐릭터 중에 어떤 하나의 캐릭터를 가진 그런 사람이구나. 그럼 나한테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뭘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보니까 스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랑 어떤 저의 캐릭터, 제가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능력을 약간 분리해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조금 남들의 평가에 좀 자유로워졌습니다. 아, 이상하게 갑자기 그렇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 그 평가를 내리는 사람이 있잖아요. 뭐 그게 팀장님이 됐건 위에 어땠던 뭐 상사가 됐건 뭐 사장님이 됐건 어떤 분이 되셨던 간에 우리는 그 사람이 좀 더 나보다 어, 장점도 많고 대단한 사람이고 대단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사람의 평가를 어, 막연하게 받아들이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더 서운하고 기분이 좋지 않은 것인데, 사람은 누구나 실수도 하잖아요. 실수도 하고 그 사람이 내린 평가는 무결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완벽한 건 아니에요. 단지 나보다 어떤 높은 자리에 있다는 것만으로 내가 그 사람의 평가를 너무 온전하게 받아들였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더 사랑하게 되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춘리의 어떤 캐릭터, 저라는 사람의 캐릭터를 생각해보면서 나의 장점은 무엇일까? 어, 그때부터 장점을 하나하나 적어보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그 제가 못하는 것에 에너지를 많이 쏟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냥 제가 더 잘하고 재밌고, 어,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것, 그것에 좀 더 투자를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장점에 좀 더 많이 집중을 하였고 거기에 시간 투자라던가 어떤 공부도 그쪽으로 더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어, 장점이 점점 더 커지면서 사람들이 그것에 가려져서 단점을 잘 보지 못하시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그것조차 어떻게 보면 오류일 수 있어요. 하지만 장점을 부각시켜서 단점을 좀 덜 보이게 하는 것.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음, 한정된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한테는 좀 필요한 그런 뭐 꼼수? <laughs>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남에 대한 평가를 좀 그렇게 유연하게 생각하는 대신에 자신에 대한 자신의 평가는 좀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나 스스로에게 인정받고 있는 사람인지, 나 스스로 나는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 저는 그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것은 간과해서는 안 돼요. 타협해서도 안 되고요. 음, 타인에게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스스로는 거짓말인지 진실인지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자신을 속이면 안 됩니다. 자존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를 통해서 생긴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를 더 사랑하고 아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라는 캐릭터, 유일무이한 저라는 캐릭터가 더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나름 저만의 방법이었는데 이 방법을 통해서 굉장히 좀 자유로워질 수 있어서 여러분들과 공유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그 수많은 캐릭터 중에서 어떤 캐릭터를 가지고 계신가요? 그리고 장점은 무엇인지, 또 단점은 무엇인지, 음, 잘 파악하고, 어, 장점을 조금 더 부각하는데 에너지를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